안녕하세요. 저는 임상심리 전문가이자 최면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문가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한 사례를 통해 전생 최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저는 그동안 최면을 활용한 트라우마 치료, 무의식 탐색, 심리치료에 집중해왔습니다. 최면은 무의식을 다루는 데 있어 굉장히 강력하고 효과적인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생 최면에 대해서는 조금 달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생 최면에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전생 최면으로 유명해진 사람들을 봐도 그건 어디까지나 흥미를 위한 콘텐츠로만 느껴졌습니다. 치료적 가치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저의 이런 생각을 완전히 바꾸게 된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나라 명문대 출신의 교수님이셨습니다. 이미 다양한 심리치료 경험이 있었고 매우 지적이고 논리적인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겪고 계신 문제는 대인관계에서의 깊은 소외감이었습니다. 상담을 약 10번 가까이 진행했지만 뚜렷한 호전이 없었습니다. 심리검사를 해보고 다양한 접근을 시도했지만 어딘가 본질적인 지점에 닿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그분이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혹시 전생 최면도 가능하신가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최면 트레이너이기도 하고 그분의 간절함도 느껴졌기에 신중하게 전생 최면을 한 번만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생 최면이 끝난 후 그분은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 문제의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랬군요. 제가 대인관계에서 겉도는 이유는 전생에서 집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가지 못하고 오랫동안 떠돌며 살아야 했던 경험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조직 안에 있어도 겉도는 기분, 가족 안에서도 혼자라는 감정이 계속됐던 거였어요. 그 순간 그분의 표정이 눈에 띄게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 상담 과정에서는 눈에 띄는 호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전생 최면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전생이 실제로 존재하는가? 그 부분은 여전히 철학적이고 과학적인 논쟁이 많은 주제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질문에 대해 논쟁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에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효과입니다. 전생이 실제 전생이든 아니면 무의식이 만들어낸 상징이든 그 과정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삶에 엉킨 실타래를 풀 수 있고 치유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생 최면을 회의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신중하게 하나의 가능성으로 열어두고 있습니다. 치유는 사람마다 다르게 찾아옵니다. 어떤 이에게는 말로 하는 상담이 효과적일 수 있고 또 어떤 이에게는 그림이나 음악 또는 몸의 감각을 활용한 접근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에게는 한 번의 전생 최면이 인생을 이해하고 치유로 나아가는 강력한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반복되는 힘든 감정이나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그 문제가 현생에서 생긴 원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했던 깊은 무의식 속에서 그 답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생 최면을 통한 메시지도 치유를 위한 하나의 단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전생 최면에서의 통찰을 통해 엉킨 삶의 실타래를 풀고 스스로 문제의 원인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 경험은 분명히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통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